갈게요. 카운트. 공별이 오른쪽에 <laughs> 끝까지 올라오고 있어요.
5, 4, 3,
2, 물약, 반지.
파불 바닥 조심해요, 밀리.
이번엔 아키 딜컷은 해야 되겠는데?
저희 보호하소서. 악을 몰아낼 수 있는 힘을 저희에게 허락하소서.
다 들어와요.
한 개.
싹 다 들어와요. 생존기 빼지 마시고.
일 천천히 해도 되니까.
자, 황폐요 딜컷. 이제 딜컷 나요? 손 나요? 손 놓고. 파불. 파불 준비하세요. 파불고.
불 바닥 밟지 마시고.
죽음 소환사. 슬슬 자리 이동하시면 돼요.
도발할게요. 페이지 넘어왔어요.
아니, 난 결코 어둠에 무릎 꿇지 않는다.
2패에서 딜 조금만 더 하시면 죽음 소환사까지 싹 잡고 내려갈 수 있어요.
방벽. 지배력 힐반지. 코너. 이동 준비. 칼론 세포 이동.
3, 2, 1.
확실히 내려와요.
끊어요. 다 계단 쪽으로 내려와요. 붙어요. 반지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와, 이거 반지 아키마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노른 세포 이동하고요. 불 주시고.
카운트 3, 2,
칼로님이 어글, 어글, 어글. 어글.
1. 끊어요. 끊어요.
이거 왜 내가 맞았지?
죽음 소환사 잡아요. 죽음 소환사 데리고 와. 죽음 소환사 데리고 와. 죽음 소환사 데리고 와.
나 멀리, 나 불 먹으러 왔는데 내한테 와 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광딜 쳐요, 광딜.
일단 내가 달고 있을게, 달고 있을게.
죽음 소환사 쳐요, 지금. 지금, 지금. 최대한 쳐요. 말렸네. 아, 딜 엄청 좋았는데. 죽음 소환사 까요. 전도체 유도하시고. 밀리들은 죽음 소환사 쫄부터 까요. 자리 가시고.
요리채님 별, 태양님 동글, 전셰프님 다이아, 엘레님 역삼.
불정 떨어집니다. 피 좀 채워줘요. 이쁘게 떨어졌네요. 각기 자리에 있는 거 땡기시면 돼요. 개인 자리에 있는 거. 좋아요.
넘쳐나요.
반지. 지금 올려요. 2초, 1초, 바로. 오케이.
4, 3, 2,
다음 원천은 탱 죽일 거예요. 왼, 오.
웬웬오, 웬웬오.
풀딜 하세요, 풀딜. 오른쪽. 죽지 마요.
죽지 마시고.
공별, 공별.
공별.
좋아요. 이렇게 잡아야지.
베지터 별, 태양님 동글, 엘레님 다이아, 체카맨 역삼.
불정 떨어집니다. heal up들 하세요, 지금.
우선 코너 주시고.
직방 피하시고. 이번에도 이쁘게 떨어졌어요. 좋아요. 버리고 아키만 딜.
나 죽여요, 그냥.
아키. 아키만 밀어요. 탱 빨리 주고.
2, 1.
오른쪽 왼쪽 중앙디에요. 중앙디 다음에 전도체 오니까 긴장하시고 해골 보고 뒤로 오세요. 딜 포기하셔도 돼요.
중앙지. 외곽으로 빠져요. 저 불 있어요.
외곽으로 빠져요. 전도체, 전도체, 이동, 이동. 징표입니다.
나르님 별, 요리채님 동글, 전셰프님 다이아, 혁이사만 역삼.
웅심. 별 잡아요. 빨리 잡아요. 빨리.
인도자, 인도자, 인도자.
3, 2,
인도자만 잡으면 돼.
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웬 오웬.
웬, 오, 웬. 완전 좋아요, 완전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반지.
살려요, 살려. 노름 살려요.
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별 빨리 잡아요.
공별, 공별.
반지, 반지 터진다. 반지 터진다. 왼쪽 별, 왼쪽 별! 좋아요. 별만 잡으면 돼요, 별만.
공징, 마신님 별, 베지터 동굴 전셰프님 다이아, 혈기사마님 역삼.
별, 별, 별. 아, 이래 쉬운 거를. 아키만 밀어요, 아키만.
죽어요. 아,
노루님 타락 너무 많이 죽으시는데?
한 번도 안 죽었네.
직사 전벼! 와.